야, 근데 이거 어떻게 타지? 잠깐만.
아! 아!
야, 탈 수가 없어.
우차, 난 탔지롱. 그냥 제일 앞으로 가서 내린 다음에 맨 뒤에 카 타.
어.
그게 제일 빨라.
야, 경찰 쫓아갔는데 누구 별 떴니?
그게 나야. 빠둠 빠두비두바.
아, 잠깐만!
야,
이거 아니야! 이거 아니야! 잠깐만! 아니야!
야, 반토막 날 것 같은데?
아니야! 아니야! 이거 아니야!
반토막 났다, 준호. <laughs>
야, 야, 기차 옆에 피떡 있는 소리 들리는데 맞니?
맞아.
어, 야, 보여줄까?
보여줘, 보여줘.
스웩.
보여줘.
왜 저기 있다, 이씨.
이쿠요이. 아, 아, 아,
스웩이 넘쳤다, 야.
아, 하이. 원래 이러려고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.
야, 준호는 오늘 한평생 기차 한번 못 타보겠다. 이 기차 선은 여기 없어, 씨바.
잠깐만, 와, 풍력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부딪히면 지진데? 잠시만.
아, 저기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야, 기차 여행의 묘미는 캠프파이어라고. 새끼 기차 안 타봤네.
이 새끼 씨발.
아니, 기차 여행에서, 기차에서 캠프파이어를 하는 새끼.
아니, 더 웃긴 거는 내 오토바이를 땔감으로 쓰고 있네, 미친 새끼가.
아니. <laughs>
존나 때려버려야 돼.
<laughs>
걸려버렸네.
이 새끼 아주 개새끼네.
기차가 보입니다.
뭐야?
야, 저딴 걸 타고 오니까 느리지.
<laughs> 아니야, 잠깐만, 펌킨님? 아니에요, 펌킨님! 아니에요!
우후.
아니에요, 아니에요!
이 새끼야, 그런 거로 내릴 생각하지 마라.
아니에요!
그런 거로
아!
내릴 생각하지 마라.
아니, 아니, 아니,
어허, 어허.
아!
내려서 타라. 내려서.
아!
어, 야, 미안하다.
야,
하하하.
에이?
야, 뭘 격추시켰다.
<laughs> 어, 야, 너 위험. 어? 너 다행이네.
아, 뭐야, 아, 뭐야, 차 터졌어?
어.
아이씨.
어, 야.
와. 하필이면 딱 깊은데, 오.
오.
이걸 못한다고?
아, 니 훨씬 전에 탔다, 이 자식아.
너란 황의 한 나는 아, 아니, 아니야. 너도.
<laughs>
야, 빨리 내려봐. 그거 땔감 쓰게.
야, 이제.
타! 와사바리. 와사바리.
아! 야, 내 쇼타로 올라와 있다고.
<laughs> 너란 항해 어?
아니,
<clears throat> 땔감?
역시 캠프파이어지.
당연하지.
<laughs> 뗄감. 아, 뜨!
<laughs> 야, 땔감, 땔감, 너도 땔감.
야야야야야야야야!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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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, 아, 뜨거, 뜨거, 뜨거.
나도 땔감, 너도 땔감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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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어, 너도 나다. 너.
아, 꺼져, 씨. <laughs> 주먹질 할 뻔했네.
어씨. 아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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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
꺼져, 미친. 아유. 야, 준호 탔어?
야, 다시 뗄감.
또 못 탔어?
제
아니, 또 못한 게 아니고, 죽었잖아.
아, 죽었어?
주 또 못이다. 주 또 못. 주노 또 못함. 주 또
야,
펌킨이 죽였.
못.
우리 지금 부조금 내고 있어. 이걸로 노잣돈해.
<laughs>
<laughs>
야, 여기 캠프파이어도 있으니까 마음 편히 죽어.
아우, 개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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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것도 이것.
사냥 안, 아!
<laughs>
<laughs> 갑자기 평지가 됐어. 와.
주워.
개어이없네.
저 새끼 신나는데?
와, 내 오토바이 빨간색으로 염색한 적 없는데.
Grenade!
아.
Grenade!
아니, 아!
호이! Grenade! Grenade! 저거 뭐야? 와, 경찰 잡, 어?
어? 뭐야?
니?
어?
수류탄!
아!
야, 그래 수류탄 핑 뽑는 소리 들렸는데.
우리 한 칸씩 잡고 총격전 한번 해볼래? 이 위에서.
어?
뒤로 가자. 아, 잠깐만.
야, 그럼 주노 니가 꼬리 칸에서 더 올라와.
나.
<clears throat> 우리를 뚫어봐.
내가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야, 내가 몸통 칸 갈게.
오케이. 나 머리칸 가야지. 아.
보스는 스눕독인가?
<laughs> 이미 죽었어.
아까 그러니까.
보스 내가 죽였는데.
<laughs> 그래서 감자 니가 보스야.
<laughs>
맞아.
오케이.
나를 잡아라, 이놈들.
와라.
잠깐만, 나 먹을 것 좀 먹자.
Enemy, enemy. Motherfucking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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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총알은 던지는 거라 했다. 쏘는 게 아니고.
아, 당연하지. 새끼, 총 좀 쏴봤는걸?
어.
뭐래 저 모지들 대화는. 뭐야 저거.
후후.
저 총이 아니잖아 씨발. 뭐야.
야, 권총이다. 권총 안에 있으면 권총이다.
나도 그렇게 생각한다.
권총은 마음으로 쏘는 것이다. 오씨. 새끼 좀 쏘는데. 아!
와, 뭐야? 어이?
어이, 오마이와 내가 괜히 보스가 아니란 말이야.
아니, <laughs> 내가 죽인 줄 알았네.
<laughs> 아니, 아이, 미친 사이코가 새끼 저거.
<laughs>
어이.
새끼, 지가 쏘고 있어.
<laughs> 내가 괜히 보스가 아니란 말이다.
아이씨.
사거리가 간다.
<laughs> 아니, 난 왜 죽지?
으아!
야, 나 기차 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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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What the fuck. 아! 숨어, 숨어!
이 새끼.
아. 씨.
하. 아! 우와! 와, what the fuck? Wow, damage. What the damage? 후! 아!
<laughs>
오케이.
야, 잠깐만, 뭐야? 아니.
어허?
빰빰빰빰빰빰빰빰빰
개억울해.
아!
빰빰빰빰빰. 내가 사실 숨은 보스였다.
<laughs> 아니, 미친놈아.